일단 짝수다. 그냥 지나면 홀수됨. 지나면 홀수됨. 개망. 자, 일단 뽑겠습니다. 마지막 포켓몬. 자, 251마리에서 벌칙은 다음에 뽑을게요. 자, 400. 자, 뽑는다. 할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아주 연속 60번. 자, 60번 포켓몬. 60번이면 3C요. 3C. 3C, 3C. 3C. 자, 3C. 01 3C AH1. 3C AH1. 할라. 오케이. 다음, 자, 보겠습니다. 밑으로. 자, 다음 오른쪽. 자, 움직인 다음에 발챙이입니다. 님들아, 발챙입니다. 발챙입니다, 여러분들. 발챙. 자, 발챙이 홀수인가요? 짝수인가요? 발챙. 짝수네요. 기모찌. 진화 하면 또 짝수. 그럼 강챙이 되겠네, 얘는. 발챙. 마그마그. 신바드. 네. 님들아. 자, 이상한 스탕으로 레벨 올려야겠죠. 렙 몇이지? 렙 몇인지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솔직히 렙 몇인지 한번 보자, 렙. 자, 여러분, 새로운 시문은 오른쪽 위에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추천이 지금 470개네요. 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렙 몇인지 한번 보자. 어? 렙 몇인지 한번 보자. 렙 몇이야? 렙 몇이요? 자자자자. 자자자자자자자자자. 레벨이 31, 41이네. 네, 31, 41입니다. 님들아. 31, 41. 자, 일단 알겠습니다. 배틀 금지, 배틀 금지. 자, 홀수 짝수 배틀, 홀수 배틀 금지요. 31, 41. 맨 첫 번째 뽑은 애가 31. 마그마그 31. 발챙이 41. 자, 마그마그 31. 6, 7, 8, 남 9, 10, 11, 12, 13, 14. 마그마그를 키워보다니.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자, 나 뭐? 망각술 안 배웁니다. 31. 다음에 얘가 40일이에요. 내가 발챙이가 40일이에요. 자, 최면수 배웠자. 다음, 자, 90, 11 올라와서 물대 배웠다. 올라가서, 자, 19 연습함식이 다음 올라가서 20, 21, 22, 23, 24, 25. 나 비발하기 안 배웁니다. 딱 진화했죠? 뭐야, 진화? 안 돼, 안 돼, 안 돼! 진화하면 안 돼! 야, 진화하면 안 돼! 비발하기 아니야. 진화하면 안 되지. 못 나가는데. 왜 했어? 왜 했어? 진화하면 안 되지, 임마, 짜샤. 누르기 배웁시다. 자, 누르기 일단 거품 버립니다. 할랄랄랄라, 36, 37, 38. 깡쟁이, 깡쟁, 깡쟁. 그러면 62. 하하하하하하하하하.
깡찍. 옳지. 자, 레벨 3 더 올립니다. 히 샬랄랄라 따따. 오케이. 자, 강체 누르기 최면수 물대포. 자, 물대포는 파도 타기를 배우게 할 거예요. 파도 타기. 자, 파도 타기를 배우게 합니다. 물대포. 오케이. 다음 내려가서 남 공중날기. 남 저 오른쪽으로 파타기. 남 오른쪽으로 또만떼다. 랜덤 바치 go go, 랜덤 바치 go go. 자, 특공이 오 키버찌 금빛. 자, 오른쪽으로 자 올라갑니다. 자, 오른쪽으로 올라갑니다. 자, 올라간 다음에 올라간 다음에 올라간 다음에 남 내려간 다음에 팔로 왔자. 다음 여기에서 아니다, 아니야, 사자. 자, 랜덤 바치 사겠습니다. 벌칙 뽑아요. 알겠어, 알겠어. 기다려봐. 랜덤 바치. 자, 이거를 강챙이한테 연습 탐지기. 옳지. 다음 자 뽑겠습니다, 여러분들. 벌칙 2개 뽑는다. 벌칙 2개. 짜! 짜! 96번은 랜덤 미션 배지 1개 증가. 자, 지금 게임 내 피 사용 금지, 애교부리 금지, 도감번호 홀수 짝수 금지 이렇게 3개 있는데 순서대로 1, 2, 3번입니다. 자, 순서대로 1, 2, 3번입니다. 자, 게임 내 피 사용 금지 2개. 난 벌칙 한 번 더 합니다. 네, 벌칙 한 번 더. 할랄랄랄랄랄랄라 땅. 45번. 45번은 공중날기 금지. 어? 뭐라고? 공중날기 금지라고? 공중날기 금지라고요? 왜지? 이거 도감보전 주제에 꽤 오래 가는데? 거의 하트골드급으로 오래 가는데 여러분들? 개쩐다. 자, 일단 가겠습니다. 자, 위로, 자, 위로, 자, 위로, 자, 위로. 나음, 자, 밑으로. 공중날기 금지니까 온 김에 사갈게요. 자, 내려가서, 자, 오른쪽 한 다음에 얘한테 말 걸면 사요. 자, 부활초. 자, 부활초를 21개. 오케이. 네, 히엔뿌리. 옳지. 히엔뿌리, 히엔뿌리, 히엔뿌리. 자, 히엔뿌리. 자, 이거를 한 31개. 오케이. 자, 올라가서 자전거 받았어요. 그다음 내려간 다음에, 자, 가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올라간 다음에 랜덤 샀어요. 자, 위로, 자, 위로, 다음 위로. 아이템 다 버리고 아까 떴습니다. 자, 오른쪽 또 반대다. 오케이. 자, 오른쪽 밑으로, 다음에 치트 꺼야겠죠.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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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오케이. 다음 오른쪽으로 갑니다. 자, 오른쪽 밑으로 갑니다. 자, 밑으로, 자, 오른쪽으로 간 다음에 내려갑니다. 오른쪽 갑니다. 다음 오른쪽 갑니다. 딴데기. 다음 내려가서 왼쪽 내려가서 내려가서, 자, 내려간 다음에 또 반대다. 내려가서, 자, 오른 내려가서, 자, 왼쪽 내려간 다음에, 자, 오른쪽 간 다음에 가방에서 실버 스프레이. 다음, 자, 오른쪽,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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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오케이, 파워차기. 다음 위로 올라갑니다. 한 번 더. 다음 위로, 다음 위로 파워차기 떨어져. 옳지. 내려간 다음에, 자, 오른쪽 밑으로. 다음, 자, 오른쪽 파워차기. 나 오른쪽 가 싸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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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웠고. 그 다음에 여기는 강챙이. 자, 오른쪽 한번 싸우면 되는 팀마르. 느르기, 다음 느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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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험치. 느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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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험치. 다음 콘치. 콘치. 자, 올라간 다음에 싸우면 되는 헤브이. 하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딱딱하게.
부활초! 빨라! 네, 지금 벌써 부활초 씁니다. 누르기 뜬. 네, 벌써 부활 쳤습니다. 자, 올라 치안만 한 다음에 내려갔지. 땡땡땅. 나 왼쪽 한다. 올라가면 싸우죠. 피카츄! 바닥이, 오케이. 난 까북까북. 자, 얘는 누르기. 자, 한번 더 누르기. 남 누르기 경험치. 누르기. 자, 경험치. 오케이, 올라갑니다. 자, 왼쪽 올라가서, 자, 올라가면 싸우죠. 자, 얘는 우찌보츠. 랜드바지. 다음 자, 킹크랩. 누르기. 야, 강제준디 여자지. 여자지. 부스터 땅. 경험치. 옳지. 자, 올라가서 왼쪽으로 갑니다. 자, 파라세트. 랜드바지. 랜드바지 경험치 올라갑니다. 43. 자, 누르기. 자, 누르기. 나 니 누군지 알 것 같아.
I never fucked Wayne, I never fucked Drake.
니 누군지 알 것 같아.
Life ain't fuck.
바닥이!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Did I melange with him my ass like a cupcake.
자, 내려가서, 자, 오른쪽으로 가면 피피맥스. 내려간 다음에, 자, 밑으로, 자, 밑으로, 자, 오른쪽 올라 7 한번 하겠습니다.
Man, full keep 8. Nobody tape.
누구? 내 여자친구. 짜장짜장. 그냥 헛소리 좀 해봤어요. 자, 위로 올라갑니다. 남 올라간 다음에, 자, 가봐. 시바트 뿌리. 다음에 갈게요, 왼쪽 밑에. 다음에 이제 곧 있으면 이제 지진 받을 수 있어요. 자, 내려간 다음에 내려가서, 아! 신기를 건들다니! 생각이 짧아서. 빡션. 아, 빡션인가요? 할랄랄랄랄랄랄 빡션. 자, 25번. 자, 25번에 즉시 공중날개 금지인데? 공중날개 금지인데? 공중날개 배우라고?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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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지, 없어. 아, 없다. 꽝이다. 꽝이다. 꽝. 꽝 걸렸대요. 자, 내려가서 광지좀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 자, 오른쪽, 오른쪽으로. 자, 오른쪽으로. 그 다음에 지진, 국민기술 지진을 강챙이가 배울 수 있어요. 강챙이가! 누르기 파티 랜덤 파티, 누르기 파티 랜덤 누르기 파티 랜덤 파티, 누르기 버립니다. 남 지진. 자, 땡땡땅. 올라간 다음에 싸웁니다. 어? 올라간 다음에 싸웁니다. 자, 라이벌. 자, 포포니. 지지루 깡깡. 오케이. 지지루 깡깡. 다음, 자, 콜백. 자, 랜덤 파티. 자, 나온, 오케이. 다음, 자, 윤겔라.
발차기.
다음 경험치. 다음 라이츠.
발차기. 할라 홀려.
경험치. 레어코일.
발차기.
마크마크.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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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크마크. 불꽃들. 아하. 아하. 그럼 여기에서 그렇게 된다면 힘의 뿌리 한번 사용합니다. 남자 나와요. 아, 지지를 각각! 지지를 각각! 그러네. 아, 그러네. 네, 지진 4배. 올라 7한번 합니다. 나 올라간 다음에 여기서, 자, 나머지 돈은 자, 길게 조각 사면 돼요. 자, 이렇게. 옳지. 다음, 자, 회복이야. 자, 회복이야 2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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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자, 수만 배틀 금지입니다. 하산치 금지야? 아, 하산치 금지도 강제준이 했지. 아, 씨, 짜증나. 아, 짜증나짝. 오케이. 자, 강챙이 한 마리로 다 이길 겁니다. 자, 왼쪽 올라간 다음에 싸웁니다. 자, 얘는 네드바디.
네시오.
와, 졌다. 졌다.
졌습니다. 차, 제만슬, 제만슬, 제만슬. 오케이. 아, 강지준이 또 100개 선물. 아, 아니, 98, 98 미션 2개. 미션 2개. 아, 미안해. 8개? 나머지인가? 이제 끝난 건가? 어? 아, 잘못 쓴 건가? 아. 이런, 열혈 들어올 것이다. 뭔가 삐리 열혈 들어올 각이다. 미션 3개입니까? 하야랄랄랄랄랄랄. 그냥 원래 강지준님 방입니다, 님들아. 아, 413 뭔가 불길한데 승자 계속 타입을 바꾸기에. 자, 이거 바꾸고요. 다음 두 번째는 끝! 64번. 수컷 암컷. 왜 그래? 아, 근데 왜 쉴드 한 번도 안 떠? 쉴드 한번 떠야지, 이제. 쉴드 한번 떠야지. 쉴드 한번 떠야지, 이제. 자, 쉴드 한번 떠야지. 쉴드 한번 떠야지, 그치, 마, 짜샤. 쉴드 한번 떠야지, 마, 짜샤. 그치. 잠깐만, 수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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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컷이지. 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자, 님들 보겠어요, 님들아. 자, 일단은 먼저 이거부터 보겠습니다. 자, 한 개 더. 자, 지주님. 지주님. 자, 1번 암컷, 암컷, 수컷. 암컷, 수컷. 뭐, 암컷이 왜 피라치야, 이 운영자야. 암컷, 수컷. 1번. 고르세요. 고르세요. 1번 암, 1번 암! 따! 암컷 밴. 자, 이름 이거 안 해. 자, 암컷 밴입니다. 전 다 고추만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도감번호, 아니, 도감번호, 도감번호, 도감번호 홀수 배틀금지 없앱니다. 자, 다음 미션, 다음 미션, 따라다라다라다라다. 자, 29번. 자, 29번은 즉시 바다 회오리 배우기. 네. 배우게 할게요, 애들. 그럼 이 수호 바다 회오리 배우네? 우리 수호? 어? 우리 수호 다 배우네? 내 반지, 내 반지. 자, 경험치. 루지다. 루지다는 수호! 꺼낸 다음에, 홈을 봤다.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강챙이. 자, 너가, 찌지누 깡깡. 어허, 다시. 내 반지. 하야, 내 반지 옳지. 난 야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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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야. 마크, 마크. 자, 너가, 자, 부활초로 한번 쏘아. 근데 우리 초콜릿 우유님 100kg 팬클럽 가입! 100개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호물포탄. 왜? 왜? 승자 계속 벌칙. 아이, 그거는, 이 배틀 끝나고 다음부터 적용돼야지. 아, 다음부터, 여기서 바꿀 수 없잖아요, 형님. 빨타따 한번 봐줘야지. 하야. 자, 부활조, 부활조, 차차. 옳지. 아, 초콜릿 우유님 200개! 뭐야? 이분 모바일이다. 네지요. 이분도다. 지요. 지림, 매니 아니요? 형방 요새 이래. 부활조 딱.
겉보다 교체 두 마리인데 지금 교체가 안 돼요. 내 챔피언 끝나면 교체하겠습니다. 야, 야, 부활조 벌써 엄청 많이 썼어. 근데 아, 잠깐만. 이거 진짜 개망했다. 할랄랄 경험치. 자, 일단은 올라갑니다. 일단 님들 올라갑니다. 그럼 정리 좀 합시다. 여러분들 정리할게요. 자, 일단 먼저 설정해서, 자, 이거 진짜 깨스 타임. 그다음에 바다 포파 파파파파 바다 메오리. 자, 강챙이 개망했다. 님들 아, 개망했습니다. 여러분들. 진심 진심 개망. 진심 진심 개빡침. 아, 진심. 아, 그래. 랜덤펀치 나 나중에 배울 수 있어. 랜덤펀치 가자. 바다요리. 자, 다음 수어. 자, 수어가, 야, 이거는 진짜, 크, 자, 이거는 어떡하지? 야, 이거는 포포르게 못 지워요. 야, 이건 답이 없다. 답이 없어. 노답이야, 노답. 아, 웃음이 끊이지 않는 방송 조용히 해, 운영자. 처맞기 싫으면. 자, 갸도스 이미 알고 있습니다. 자, 가봐. 자, 여기에서, 자, 이제 기회 조가 할랄랄랄라 따라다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 오케이. 다음에 힘의 뿌리 하양, 힘의 뿌리 힘, 힘의 뿌리 힘. 다음에 우리 잠깐만요. 아, 우리 초콜릿 우유님이 100개 선물 2개 해줬어요, 형님. 100개 2개의 선물. 아, 우리 초콜릿 우유님 근데 말씀이 없으세요, 형님. 교체인가요? 당연히 교체겠죠? 자, 여기 깬 다음에 교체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자, 가자 그냥. 자, 땡땡땡. 자, 올라가 싸우죠. 자, 얘는 맨 첫 번째 가야 됐지. 자, 얘한테 찌지루강강 할라, 찌지루강강 짜자, 찌지루강강 경험치. 도나리 도나리 찌지루강강 할라, 찌지루강강 경험치. 남 크로베. 자, 너는 힘의 뿌리 찌지루강강이 안 통하죠. 바다회오리 한번 씁니다. 난 바다회오리 얼치 경험치. 벌 2개라고 나? 나 벌 2개 있음? 왜? 찌뻑이 찌지루강강 발타기 경험치. 오케이, 다음 자 위로 올라갑니다. 자, 다음 여기서 이따가 아, PC내 사용금지. 그러네. 벌칙. 아, 그러네. 그러네. 미션을 할 이유가 없네. 그치? 네, 안전이님 오늘 감사합니다. 그래, 사이나 아직 멀었어. 카포에라. 찌지루강. 어? 왜 안 통하지? 찌지루강강. 발차기, 발차기, 경험치. 할라. 발차기, 루피오님 안녕하세요. 제 발차기, 발차기, 오케이, 발차기 경험치 레벨 47. 발차기. 아하하, 힘의 뿌리, 오케이. 다음 발차기, 할랄라 경험치. 다음 계정몬은 최문술. 다음 빠뜨기. 나 지금 바람 치료하러 옴 이라고 하시는데 형님 지금 오지입니다. 지금 엄청 터졌어요, 형님. <laughs> 여기도 암입니다. 자, 얘한테는 수. 그 다음에 빠뜨기, 오케이. 빠뜨기, 다음 빠뜨기 한 번 더, 빠뜨기, 빠뜨기 한 번 더, 빠따따따기, 빠따따따기 경험치, 오케이. 일단은 그롱스톤 들어가마자 하셔. 드롱스톤은 들어가. 자, 올라갑니다. 자, 가봐. 그 다음에 여기서 힘의 뿌리, 붕. 힘의 뿌리, 붕. 오케이. 짜장짜장. 네, 여기는 악이에요. 강챙이가 공격이. 자, 얘 배우게 하면 되잖아. 배우게 하면 되잖아. 강챙이 뽀빠빠띠. 네.
아씨, 뭘 버리지? 아씨. 아, 지진 버리자. 자, 풀마번 진짜 땡땡. 자, 올라간 다음에 싸우겠습니다. 자, 얘는 빠빠빠띠. 아, 그 베테랑 봐줘요. 그거는 교체 중간에 바꿀 수 없잖아. 어! 바다요리! 어! 자, 얘는 체면줄, 체면줄, 오케이.
체면줄.
다음에 다음 불꽃대래, 다음 불꽃대래, 할랄랄랄랄랄
마크마크. 쓰어.
어허, 어허, 어허. 와, 다 물이네. 야, 꽃이 물이나 줘야겠다.
할랄랄랄랄라. 팬텀.
할랄랄랄라, 홀롤롤롤, 같이 죽어, 맞아셔.
강챙이.
남 뒤로 뿌빠빠띠, 오케이. 남 헬가 뿌빠빠띠, 다다다다다다다다디 뿌빠빠띠 또 뿌빠빠띠 또, 옳지. 나이스. 자, 이제 올라갑니다.
할라.
자, 가방. 남 히엔뿌리 그 다음에 길게 주가 뜨 길게 주가. 나 히엔뿌리 뜨 히엔뿌리 뜨. 옳지. 설마 냉도펀치? 없네요. 네, 있을 리가 없어요. 용의 숨결 배울 수 있는 애가 없다. 얼다바람 있다 있다. 아. 자, 이거, 아, 얼다바람 깡쟁이. 그래, 푸파펀치 버리자. 가자. 짜잔짜잔. 자, 올라가면 마지막 챔피언과 싸우겠습니다. 자, 얘는 오케이.
체면줄.
그 다음 수. 그 다음에 바다배오리. 그 다음에
포포르기. 포포르기. 할랄랄라. 포포르기. 하. 강챙이.
헐다바담 얼다바담 얼다바담. 옳지. 망나뇽한테는 제만 삼았습니다. 여러분, 제만 삼았습니다. 남 얼다바람. 오케이. 남 얼다바람. 솔직히 4,000원만 제만스. 오케이. 남 얼다바람. 옳지. 남 얼다바람 경험치 레벨 49.
프테라.
제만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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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만. 오바야 오바야 형 오바야 형 오바 형 오바야 형 오바야 형 오바야 오바야 형 오바야. 오케이 오케이 오바야. 히히 이히. 오케이. 로드. 자, 그냥 얼다바람 쓰면 될 것 같은데? 안 되네요. 네, 안 돼요 형님, 안 돼요. 아, 그럼 파워팅 그냥 안 돼요. 네, 안 돼요. 네, 안 됩니다 형님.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뭐야 뭐야 뭐야. 왜? 아니야 아니야, 기분 탓입니다.
헐다바담.
남 얼다바담. 옳지. 때네네 경험치 리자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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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자몽을 어떻게 이겨? 리자몽? 마지막에 질문을 마칩니다.
할라.
네, 친분은 끝. 자, 다음 여기서 CM풀이 옳지.
강챙이 등.
강챙. 다음 체면슬 등. 다시 체면슬 등. 체면. 이런 젠장을 다음 다시 부활초 강쟁이 둘룰루 나와요.
차르츠.
이거 뭐야, 그거 걸렸는데, 그거 뭐지, 그거 걸렸어. 체면스. 옳지. 따따따따따 때릴 게 없다, 때릴 게 없다. 얼다바랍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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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다바랍드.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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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마초. 옳지, 경험치. 이런 젠장할. 이런 젠장. 한 마리가 더 있었다니. 그것도 보스급이 있었네. 체면스, 체면스, 하야야야야, 체면스 약한데? 약한데? 여러분 잘 보세요, 님들아. 잘 보세요. 힘의 뿌리 잘 보세요. 얘는 혼란. 제 50%가 안 통하네요. 체면스, 오케이. 난 바드배우리, 체면스, 아, 뭐야, 바본데? 체면스, 다음에 힘의 뿌리, 다음에 체면스, 옳지. 난 바다배우리, 형, 바다배우리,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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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오케이. 와, 개망했다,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수호야, 힘내! 자, 수호 나옵니다, 님들아. 자, 수호가 힐자가 있을 겁니다. 수호는 필요 없습니다. 부활조 없다. 자, 강체가 알아서 처리해줄 겁니다. 세 번째, 할랄랄랄랄라. 세 번째, 옳지. 남의 바다메오리. 자, 바다메오리 잡기. 바다, 없다. 없다, 이제 없다. 세 번째, 없다. 어떡하지? 8번째, 네! 알라! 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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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버둥! 아! 발버둥! 발버둥! 랄랄라 발버둥! 이겼다. 나이스. 진심. 4,000원 깼습니다, 여러분들. 気持ち. Nice. 발버둥으로 이겼다. 자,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気持ち. 자, 추천 한 번씩만 드립니다. 526개요. 하하, 추천 개쩌네. 527개요. 아, 못생김. 조용히 해. 왜 벌칙이야. 아, 두 마리 교체해야지, 이제. 근데 바로 교체하러 가겠습니다. 이제 바로 교체합니다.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아, 추천 눌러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네, 바로 교체 가야지. 바로 교체 가자, 여기서. 자, 오른쪽 공박사님. 자, 올라간 다음에, 자, 오른쪽 올라가서 먼저, 자, 말그면 스턴트기, 그 다음에 님들, 그 다음에 잠깐만요. 자, BM PC 하는 게. 그 다음에 애교 부리기 한 개, 공략이 두 개. 네. 그 다음에 진짜 깨소 두 개. 앙커펜 한 개. 다음, 자, 왼쪽 갑니다. 자, 가방에서 실버 스프레이. 자, 밑으로, 자, 올라간다, 올라가서, 자, 왼쪽 밑으로, 자, 밑으로 간다, 맨 밑으로, 자, 올라간 다음에, 할랄랄랄라, 자, 밑으로, 자, 밑으로, 다음에 올라가서 치량 받은 다음에, 자, 오른쪽으로 올라가서 맞기. 자, 두 마리 맡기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우리 초콜릿님 감사합니다. 자, 두 마리 맡기자. 아, 승자 한 번 봐줘, 씨. 자, 두 마리 있다!
자, 강챙이, 네. 강챙이와, 자, 마그마그 1번, 수호 2번, 설마 2번 나오니? 짠. 아, 그래, 다행이네. 수호 남았네. 그래. 수호 거의 무빙 챌린저급. 네. 수호. 아유, 심술롭게 생겼어. 수호. 네, 여러분들. 남 일단 벌칙부터 뽑겠습니다, 님들아. 벌칙 100개. 벌칙! 딱! 2번! 2번! 2번이면 쉴드다, 임마 짜샤! 임마 짜샤, 쉴드다, 임마 짜샤. 새끼야. 쉴드다, 임마. 그러면 공중날기 금지. 오케이. 완벽합니다. 할랄랄랄랄랄라! 96번. 자, 96번이면 랜덤 미션 배지 1개 증가. 자, 1번, 2번, 3번, 4번이네요. 자, 순서대로. 자, 1번, 2번, 3번, 4번. 자, 돌립니다. 따라다라다라다. 자, 2번. 애교부리 금지 2개. 네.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오케이. 자, 이제 수호고, 자, 올라 7한번 한 다음에 내려가서, 자, 땡땡짱 한 다음에, 자, 입니다. 자, 리포트 한번 쓴 다음에,